아, 오늘 날씨 되게 좋다. 오늘은 어제처럼 급하게 안 돌아다니고 일단 또 비엔나가 커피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카페 가서 좀 가볍게 커피 한잔 하면서 오늘 갈 곳을 좀 정해 보려고요. 그리고 또 여기 비엔나의 커피집이 삼 대 카페라 해가지고 뭐 유명한 데 세 곳이 있거든요. 카페 자어 해가지고 뭐 세 가지 있는데 거긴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너무 북적북적거릴 것 같아서 그냥 다른 일반 카페를 알아봤거든요. 일단 거기를 한번 가볼게요.
Bitte.
Uh, can I get a one Einspänner and one mochaccino and one Sachertorte?
Sacher?
Yeah.
Sacher?
아니.
Entschuldigung, diese Cake.
Nije to on, Schatz.
Ne, není? Dobre, okay.
With cream or no cream?
Yeah, cream.
After pay.
Yeah, thank you. 그리고 이 카페가 위치상 되게 좋은 게 바로 앞에 벨베데레 궁전도 있어요. 그래서 딱 구경하고 나와서 커피 한잔 해도 되고 커피 한잔 하고 나와서 구경해도 되고.
난 이런 건 좋아. 거긴 너무 관광지라서.
너무 복잡해. 카페는 약간 이런 여유로운 맛이 있어야지. 예, Dankeschön. 이게 아인슈페너, 이게 모카치노. 아, Dankeschön. 맞아, 여기는 물도 준댔어. 이거는 자어 토르테라는 건데요. 여기 오스트리아에서 대표적인 디저트인데 초코 케이크 가운데 이제 살구잼이 발라져 있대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시켜봤습니다. 음, 음,
많이 안 다네.
음. 오히려 새콤달콤해.
뿌려도 돼?
당뇨 걸리겠어. 그리고 여기 카페가 되게 좋은 게 되게 저렴해요. 하나당 삼 점 구 유로 정도 하거든요. 근데 카페 자오나 이런 데 보니까 여기보다 배는 비싸요. 물론 사람들이 거기를 가는 이유가 있겠지만
근데 커피 한 잔에 육, 칠 유로는 조금 너무.
육, 칠 유로는 에바긴 해. 거의 커피 한 잔 만 원꼴이야. 좀 저렴하고 한적하게 먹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오는 거 추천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벨베데레 궁전이라고 옛날에 궁전이었는데 지금 이제 미술관으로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입장료가 생각보다 비싸요. 저쪽이 상궁이고 여기가 하궁인데 개별적으로 입장료를 받더라고요. 야, 근데 내부 안 들어가고 겉에만 봐도 되게 이쁘긴 하다.
이거 관리 좀 해야겠다.
그러니까.
안 잘랐나 봐.
어어. 겨울은 약간 비수기여서 그런가 봐.
그, 이거 다 예쁘게, 이거 잘라야 돼.
음. 아, 근데 여름 이거 다 초록색이고 꽃 피고 하면 진짜 이쁘겠다, 여기.
그러니까.
그리고 저 상궁에 되게 유명한 작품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 이름 뭐지?
클림트.
클림트의 키스?
응.
그래서 그거 보러 많이들 가시는데 저희도 원래 갈 계획이긴 했는데 이게 또 예약이 좀 필수긴 하더라고요. 가서 기다리면 되긴 하는데 저희는 그냥 날 좋을 때 나중에 한 번 더 와서 구경해 보려고요. 정원도 더 이쁠 때. 그래도 오늘 날 좋아가지고 이쁘다. 이게 날씨가 진짜 중요하다. 어제 흐리멍텅해가지고 어, 고-, 건물들도 그렇고 궁전도 그렇고 별로 안 예뻐 보였는데 진짜 크다. 그리고 상궁이 훨씬 예쁘다, 하궁보다.
그니까.
그냥 미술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그냥 여기 궁전만 와도 되게 예쁘네. 솔직히 난 안 들어가도 되긴 함.
진짜?
<laughs> 아,
문화생활을 해야 돼.
이것도 문화생활이지 뭐. <laughs> You're welcome. 와, 여기는 나중에 다시 오는 걸로. 궁 뒤에는 또 작은 마켓이 있네요.
어. 이건 박물관이야?
어, 박물관이래. 와, 진짜 크다 이것도.
어.
그래서 비엔나 일 박 이 일로 부족할 것 같아.
일곱이가 뭐야? 응, 일주일은 있어도 것 같아.
<laughs> 생각보다 다 엄청 크네. 막 일 박 이 일 바쁘게 이것저것 다 봐야지 하고 돌아다니는 것보다 그냥 여유 있게 한 사 박 오 일 막 일주일 정도 이렇게 잡고 천천히 둘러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딱 날 좋을 때. 지금 일단 점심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 어쨌든 오스트리아도 슈니첼이 유명하다 보니까 또 독일이랑 좀 비슷할 것 같기도 하면서 다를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여기 음식을 먹어봐야지. 원래 피그 머식이라고 거기가 유명해서 사람들 대부분 거기로 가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또 남들이 안 가는 좀 waiting 없는 그런 집을 한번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볼게요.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대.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어, 맞아. 어, 맞아. 오, 분위기 좋은데? Hello.
Hello.
Hello. 아, 들어와. 아, we are two people.
Welcome.
Yeah.
Geh heute dein Schlaf.
어, 무슨 소리지?
Come with me.
Thank you. 분위기가 되게 고급진 레스토랑 온 것 같네. Thank you.
Our Wi-Fi.
아, thank you. 테이블 네 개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뭔가 떠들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야. 나 메뉴판을 좀 봐. 여기 슈니첼이 하나에 십일 유로 정도 하거든요. 근데 시내보다 되게 저렴한 것 같아. 그 시내 인기 많은 데는 되게 비싸고 사람도 엄청 많아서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는 말하기가 좀 민구스럽다. 너무 조용해가지고 말을 해야 하면 안 될 것만 같아.
너무 짐승이 있는 것 같아.
이거 너가 말한 건 이건데.
뭔데? 이거는 여기 오늘의 스프거든요. 근데 이게 이 점 오 유로 정도예요. 여기에 들어가는 이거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크런치 느낌 나는 거랑 이런 팬케이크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는데 저희는 팬케이크로 한번 시켜봤어요. 음, 음, 이거 진짜 맛있다. 능이백숙. 능이백숙 국물 맛이야. 우리 집 맨날 능이백숙 해 먹잖아. 이거 그냥 능이백숙에 빵 넣어서 먹는 맛.
근데 빵 안 같아.
응. 약간 어묵 같다 오히려.
어, 맞아.
그치? 음.
Salad?
음.
Please?
Thank you. 그냥, 그냥 나오는 거야?
샐러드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응.
대박. Fresh하다. 샐러드도 새콤하니 진짜 맛있어요. 이걸 그냥 주는 게 진짜 말도 안 된다. 여기가 슈니첼이 십일 유로거든요. 근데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피그밀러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십팔 유로가 넘어요. 가성비가 진짜 말도 안 된다. 슈니첼 나왔습니다. 아, 대신에 크기가 거기보단 작다. 거긴 엄청 크긴 하더라, 피그밀러는. 저는 이 슈니첼이 독일 음식인 줄 알았거든요. 어쨌든 독일이랑 오스트리아랑 즐겨 먹는 음식인데 알고 보니까 원조가 비엔나가 원조래요. Thank you.
Dankeschön.
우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는데?
이거는 요리 이름은 모르겠는데 사장님이 추천해 주셨어요. 이건 십육 유로, 이건 십일 유로, 이건 이 점 오 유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튀김도 되게 바삭하고 하나도 안 느끼하고, 그치?
아, 궁금해서 엄청 많이 먹었어. 응, 맛있다. 응.
되게 되게 담백해요. 그렇게 막 짜지도 않고. 음. 감자가 미쳤어. 얘도 먹어봐. 어머, 스프다. 이것도 돼지고기야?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응, 맛있어. 부드러워.
엄청 부드럽다. 그리고 이 소스가 너무 맛있는데, 이 하얀색 소스? 사장님이 추천해 주시긴 했는데 그냥 여기 있는 모든 음식을 추천한다 하셨거든요. 그 중에 추천해 주신 게 저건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감자도 말 때린다. 응. 내가 먹은 유럽 감자 중에 제일 맛있다. 아, 나 진짜 여기 약간 어이없어 지금. 지금 약간 촬영 때문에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깔끔하게 비었습니다. 양이 그리고 생각보다 많아요. 그리고 되게 더부룩하게 배부른 것보다 깔끔하게 배부른 느낌? 지금 맥주도 안 시켰는데 어.
Bar oder mit Karte?
저희 원래 그냥 가려다가 여기 너무 맛있어가지고 디저트도 하나 주문했거든요.
우리 식당에서 디저트 시킨 거 처음인 것 같아.
그러니까. 우와, 미쳤다. 너무 맛있어 보인다. 이거는 무슨 바닐라 크림 디저트인데요. 조금 비싸긴 하거든요. 오 유로.
뜨거워.
뜨겁네. 김이 모락모락해.
직접 만드시는 거.
음.
좀 맛있다.
어이없네. 달짝지근하면서 엄청 담백하다.
약간 새콤해.
음, 음. 묘한 매력이 있네. 이 식당을 지금 한 게 너무 아쉽다. 한 번 더 와서 다른 음식도 먹어보고 싶어.
응.
너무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진짜 완전 싹싹이다. 모든 음식 다. 어, 달려. 우와. 우와, 진짜 커. 아니, 왠지 아까 전에 처음에 들어갔는데 막, 막 짐승 소리가 나더라고. 엄청 큰데. 야, 근데 너무 쳐다보니까 무서운데?
어, 온다.
어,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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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wow. So big. 야, 너 진짜 크다. 내가 보는 푸들 중에 제일 크다.
So lovely.
He would like to be petted by everybody.
와우. 와, 근데 좀 무섭다. 너무 커가지고. 어. 사람을 좋아하구나. 야, 근데 얘가 왜 이렇게 기름지냐?
안 돼, 안 돼. 먹을 거 없어.
야, 근데 너 왜 나한테는 안 오고?
너가 만져봐.
응.
내가 만져줘서 자꾸 나한테.
음. 야, 근데 무슨 사람, 사람 털 같아. 머리카락 만지는 것 같아. 어, 얘 되게 좋아해. 좋아? It's good? 어, 야, 근데
남자애다.
아, 남자애야. 딱 봐도 남자애야. 나한테 안 오잖아. 어, 어, 와. <laughs> 음, 알았어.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Hand, your hand, hand. 오, 야, 야, 근데 무서운 게 엄청 무거워. 어, 야, 미안. 어, 미안. 야, 엄청 무거워. 해봐.
아, 싫어, 너가 해.
힘 엄청 세.
또 해봐.
Hey, hand, your hand. Hand. 어, 어, 미안, 미안.
어, 하지 말아야겠다.
알았어, 안 할게. 미안.
조금 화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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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됐어.
어, 미안. <laughs> 조금 무서워.
됐어, 가. 아주머니 계산해 주세요, 이제. <laughs> 어, 야, 방금 나 좀 무서웠어. 어, 간다. 어휴, 잘 가. 어, 그만 쳐다봐. 어, 나 가고 싶어.
thirty-seven, please.
예.
What is his name?
His name's Cosmo.
Cosmo?
Cosmo. Yeah. Hi, Cosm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Cosmo.
Thank you.
<laughs> Tschüss. 아, 잘 먹었다. 진짜 강추드립니다 여기.
진짜 팁 주고 싶다고 생각든 첫 번째 식당이야.
처음이지. 어.
근데 내가 여유가 없으니 못 그거 하지만 어 진짜 돈 많았으면은 팁 진짜 막 줬을 것 같아.
<laughs> 응. 맞아. 우리가 여유만 있었으면.
너무 기분 좋게 만든 식당이야.
어, 어.
그치? 우리를 저녁으로.
유럽에서 가장 기분 좋게 식사한 곳이야.
맞아.
뭔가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온 듯한 느낌이야. 화장실에서도 외갓집 냄새나. 그 특유의 한국 외갓집 냄새.
나 화장실도 엄청 엄청 깨끗하더만.
어. 진짜 비엔나 오시는 분들 여기 꼭 오세요. 진짜 강추드립니다.
아니야. <laughs> 오지 마.
<laughs> 아, 오스트리아 너무 좋잖아, 비엔나. 이 식당 때문이라도 다시 한번 오고 싶다.
진짜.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시내를 좀 둘러볼게요. 어제 샵이 다 닫혀 있어가지고 구경을 못했는데 오늘은 좀 돌아다니면서 살 것도 좀 사고 구경도 좀 해볼게요. 그래, 이렇게 매장도 다 열려 있어야지. 여기가 그 삼 대 카페인 데멜이거든요. 근데 줄 엄청 길어요.
왜냐면 저런 데서 먹었는데 서비스 제대로 못 받으면 기분 더러울 것 같단 말이야.
그럼 우리 아까 그 할머니 할아버지 카페 어때? 얼마나 조용하고 <laughs> 줄도 안 서도 되고 맛도 있고 얼마나 좋아.
맞아. 친절하고 팁도 요구 안 하고.
그럼 그럼. 나 근데 오늘 카페도 그렇고 식당도 그렇고 좀 가슴 아픈 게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서빙을 받았잖아.
응, 응.
근데 손을 떠시더라고.
아, 무서워서.
<laughs> 어.
근데 너무 조심스럽게 이렇게 대접하듯이 하니까 약간 몸둘 바를 모르겠잖아.
그니까 엄청 친절. 맞아 맞아. 음.
뭐 내가 해야 될 것 같아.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렇게 해주니까 너무 좋다.
응.
비엔나 살기 좋은 도시 일 위 맞네요.
<laughs> 갑자기 태세 전환 쩔어.
<laughs> 아, 이 성당도 어제 진짜 안 이뻐 보였는데 겉에 이뻐 보여? 이제 이뻐 보여. 와, 진짜 이쁘다.
와, 밤에 타면 진짜 예쁘겠다.
와, 어, 와, 어 뭐야, 마켓 닫혔어?
그치? 다 쳤잖아.
벌써 닫았어? 여덟 시인데? 끝났어.
끝난 것 같아.
어어.
어제가 마지막이었나 봐.
그러네. 아예 폐쇄했네. 야, 회종마도 사라졌어. 시청 야간으로 보면 진짜 이쁜데. 아, 오늘 마지막으로 오페라 야경 모습입니다. 어제는 몰랐는데 오늘 돼서야 진짜 여기가 살기 좋은 도시 왜 일 위인지 느낄 수 있었어요. 시간만 되면은 솔직히 지금 더 며칠을 묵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내일은 또 다른 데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기회가 되면은 다음에 다시 오는 걸로. 아무튼 오늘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지켜봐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빠염. 아쉬운 오스트리아의 밤.